저는 지금 도서관 3층 열람실에 와 있습니다. 우리 총신인들은 도대체 어떤 공부를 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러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혹시 잠깐 인터뷰 괜찮을까요? 아, 감사합니다. 평안하시죠?
네, 평안합니다.
아, 샬롬하고 계시고 혹시 지금 이제 어떤 일로 이 도서관에 오신지 여쭐 수 있을까요?
샬롬합니다. 네, 네. 네. 네, 뭐, 이제 뭐 저는 도서관을 참 좋아하고요. 어,
그럴 수 있죠. 저도 그렇고요.
그쵸.
네.
처음 보긴 했는데 여기서.
네네, 그러니까요.
네, 네. 근데 도서관 너무 좋아하고, 그래서 이제 설교에 쓸 거나 아니면 좀 이제 제가 사역하는 부서에게 좀 전하고 싶은 그런 메시지가 있을지 이런 거를 좀 참고하는 면서 이제 좀 보고 왔습니다.
아, 참고 도서를 좀 이렇게 찾아보러 오셔.
네, 맞아요. 네.
사실 요즘에 인터넷이 엄청 잘 발달되어 있어서 안에서도 할 수 있을 텐데 여기까지 오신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혹시?
아, 네. 저는 이상하게 저는 그냥 아날로그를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무엇보다 책을 좀 읽으면 또 제가 볼 수 있던 거 읽으면서 이제 줄도 칠 수도 있고 좀 그게 더 기억에 남는 것 같고, 또 그냥 메모를 하는 습관 자체가 좀 제 글로 만드는 것 같아요.
네.
그래가지고 디지털은 좀 편리성이 있지만 아날로그는 좀 불편하지만은 좀 제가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
아, 그쵸. 네. 아, 밑줄을 빌려서 치시 어쩐지 몇 번씩 이렇게 밑줄을 막 그어놓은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네. 음,
제가 책 빌려서 보면 <laughs> 빌린 도서는 네, 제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낙서나 이렇게 훼손은 금지입니다.
네. 아, 그래요.
네, 네, 부탁드리고요.
네, 그렇군요. 네.
혹시 이제 원우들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무슨 말을 전하고 싶은가요?
네. 음, 학기. 올해가 이제 지나가는 거잖아요.
그쵸.
네, 많은 고민들이 많을 것 같아요. 뭐 1학년 같은 경우에는 저도 똑같이 고민했었고, 사역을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도 많이 했고, 그리고 3학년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정말로 이제 학교라는 공간에서 넘어서 이제 진짜 이제 훈련생을 넘어서 제대로 된 사역자로 이제 나가는 자리잖아요.
네. 네.
그럴 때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들을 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요.
네.
매 순간순간마다 그렇게 하는데, 그럴 때마다 저는 계속 하나님께 계속 질문하고 그 하나님과의 그 친밀감 속에서 계속 회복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하는 거 아니다.
네.
네, 하나님이 일하신다라는 거를 분명히 기억했으면 좋겠고, 그게 정말 부족한 우리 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걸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는 책에 낙서하지는 않는 걸로.
네. 그거는 중요하죠.
네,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해요. 사실 오늘 인터뷰 중에서 <laughs> 제일 중요했어요.
그쵸?
네네.
제가 잘 집었나 봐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서 뭐 하고 계셨던 거예요?
과제도서를 좀 빌리려고 왔습니다. 예.
어떤 수업이었어요?
교회 개척 수업인데, 예, 필요한 도서들이 좀 있어가지고
필요한 도서는 쟁취하셨나요?
우선 찾고 있습니다. 뭐가 적합할지, 예, 예, 조금 더 그렇습니다.
이게 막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참고할 수 있는 것들을 찾고 계셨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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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궁금한 거 몇 개 좀 여쭤볼 텐데요.
네,
혹시 요즘에 듣고 있는 강의 중에서 이 강의는 좀 내 마음이 좀 와닿았다 하는 그런 강의가 있으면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저는 지금 과제 준비하고 있는 그 복음전도와 교회 개척 그 양현표 교수님이 이제 수업해 주시는 그 수업이 되게 현실적으로 와닿고 또 교회 개척에 대한 생각이 없던 학생들도 그것이 저희가 본질적으로 고민해야 되는 사역이라는 거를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네네.
예.
원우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원우들이 있죠.
네. 예.
원우들한테 한번.
미래를 생각하면서 공부를 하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단지 저도 성적을 위해서 공부했던 시간들이 좀 많았거든요. 이제 장학금도 필요했고 하다 보니까 이제 본인이 어떤 목회자가 되고 싶고 앞으로 이 현대 시대에서 한국 교회를 만들어가는 한 명의 목회자로서 어떤 비전 가지고 공부하는지를 좀 더 넓게 보고 저희가 같이 공부해 나가면은 좋겠다 그런 생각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전사님. 네, 반갑습니다. 혹시 잠깐 시간 되실까요?
네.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혹시 제가 앉아서 편하게 좀 나눠도 될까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카메라는 저쪽에 있고요. 네, 저희는 저기를 중점으로 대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소론팔라입니다. 캄보디아에 왔습니다.
외국 분이신지 몰랐어요.
네. 아,
네, 굉장히 한국적으로 <laughs> 생기셔서, 그리고 한국말을 여기서 오래 사신 거예요?
8년 정도, 예.
아, 8년 정도.
네.
지금 공부를 혹시 하고 계신 건가요?
네. 아, 소평 과제 때문에 그래서 왔습니다.
아, 과제하고 계신 거구나.
<laughs> 네.
Preaching text.
네네. 설교 수 있습니다.
네, text preaching. 네. 김대혁 교수님 수업이죠.
네, 맞습니다.
어때요?
네, 좋습니다. 거기 어떻게 설교 준비에 대한 또 좀 더 깊이도 배우고, 그 다음에 청중에도 의사소통 설교에 대한 많이 와닿고, 그 다음에 또 배울 점이 엄청 많습니다.
네.
적경에 대한 본문에 묵상하고, 그 다음에 설교 준비하면서 저도 이렇게 은혜도 받고, 그 은혜 받으면서 그 청중들한테도 잘 전달하는, 할 수 있게 엄청 좋았습니다.
아, 저는 그런 부분들이.
<laughs> 네.
그러면 우리 원우들한테, 다른 이제 학생들한테 하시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떤 말이 있을까요?
예. 우리 함께 파이팅! <laughs>
<laughs> 아, 네, 화이팅입니다.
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네.